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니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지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늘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말씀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다윗이 영적인 아버지, 아, 또 영적인 지도자, 아, 그 역할을 잘 못해서 어, 그 사탄이 틈타고 들어와서 이제 많은 이제 불행이 일어났습니다. 어, 하지만 그 이 다윗의 문제뿐만 아니라 암논과 압살롬도 어, 잘못한 것은 명백합니다. 어, 암논은 어, 이복 누이를 범하는 죄를 범했고 또 그 또 이복 누이를 또 범하고 난 다음에 미워해서 내쫓아버리는 그런 악함까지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반성하는 기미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아무런 자기에게 어떤 그 어떤 뭐 제재를 가하지 않고 벌을 내리지 않았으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아무런 사과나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하지 않고 그렇게 그냥 이 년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 참 뻔뻔하다. 정말 죄책감도 없는 모습, 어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저럴 수가 있는가라는 정도로 정말 그렇게 암논이 살았죠.
어, 결국은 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이 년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초대하는데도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 초대에 응하는 모습을 보면 참 무딘지 아니면 어리석은지 아니면 뻔뻔한지 모를 정도의 그런 모습입니다. 아, 죄에는 무뎌서는 안 됩니다. 죄에는 예민해야 되고요. 또 은혜에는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는 둔감해야 되죠. 우리가 베풀고 그런 은혜에는 오히려 둔감하게, 아, 내가 베푼데 뭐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둔감하게 여기면서, 아, 내가 은혜를 이렇게 베풀었는데 저 사람 왜 나한테는 안 갚지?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는 예민해야 되지만 우리가 베푼 은혜는 둔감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어, 이 압살롬의 죄도 아주 명백하죠. 이 년 동안 기회를 엿보고 앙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참 믿는 자로서 참 이거는 참 믿는 사람 같지 않은 거죠. 이런 모습이 과연 믿는 사람의 모습인가, 또 믿음의 사람 다윗의 아들의 모습인가, 우리가 참, 어, 좀 회의가 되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요. 이 년 동안 미워하고 독을 품고, 어, 기회만 엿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 압살롬은 그 미움이, 어, 그, 그 독이 스스로 죽음의 길로, 어, 걸어가게 만든 것이죠. 어, 미워하면 자기가 스스로 망하는 것입니다. 어, 그 독이 자기를 죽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용서와 위로가 사람을 살리고요. 어, 이 미워하는 것은 독이 되어서 자기를 죽일 것입니다. 남도 죽이지만 자기도 죽습니다. 아마 압살롬이 용서의 길을 택했다면 암논도 살았을 거고 자기도 살았을 겁니다. 어, 미움은 독을 낳고요. 독이 자라서 죽음을 낳을 것입니다. 용서는 미움을 녹이고, 어, 위로를 샘솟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미움은 하나님 앞에 늘 내려놓고, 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해서 오히려 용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위로받는, 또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움을 내려놓는 것이 오히려 나에게 더 유익하다. 또 용서하는 것이 오히려 나에, 나에게 더 유익하다. 오히려 미워서 그 독이 나를 해하지 않도록, 어, 그런 어리석은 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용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위로받고 또 용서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여기서, 어, 또 한 사람의 어리석은 사람이, 어, 또 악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요나답이라는 사람인데요. 어, 이 십삼 장 초반부터 등장을 합니다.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인데 암논과 친구였다라는 거죠. 근데 암논이 다말을 범할 그 꾀를 알려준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년 뒤에 압살롬이 왕자를 죽였다라고 생각해서 다윗이 막 그 소식을 듣고 좌절하고 있을 때, 아, 그 분명히 이 압살롬은 암논만 죽였을 거다, 이렇게 마치 자기가 지혜로운 척, 어, 그렇게 말을 하는 그런 사람이 이 요나답인데요. 어, 지혜 있는 것처럼 자기가 생각한 거죠. 하지만 성경은 삼 절에, 어, 어, 사무엘하 십삼 장 삼 절에 뭐라고 하냐면 심히 간교한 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참 이게 지혜라는 것이 악하게 쓰면 간교한 거고요. 좋게 쓰면 정말 선한 지혜가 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지혜는 사실, 사실 어떻게 보면 내가 스스로 가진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받은 선물입니다. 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데 그거를 어떻게 쓰느냐. 이 사람은 요나답은 악하게 써서 간교한 사람이 되었죠. 어, 지혜 같은 이 재능, 어, 차라리 이 사람은 받지 않은 것이 더 나을 뻔한 사람인데요. 어, 그렇게 본다면 우리도 우리가 가진 것이 독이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좋은 것을 가졌는데 그것을 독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돈이 많으면 그건 참 복된 일인데 돈이 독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건강이 독이 되는 사람이 있고요. 너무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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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른 걸 다 잃어버리고 건강만 매우 살면 독이 되는 것이죠. 지혜, 명예, 학벌 무엇이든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복이 될 수도 있지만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어, 나만을 위해서, 남에게서 남을 무시하고 남에게 착취하고 나를 위해서만 그것을 사용하면 그것은 독이 되는 것이고요. 남을 유익하게 끼치며 살아가는 것이 어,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고 그것이 은혜의 도구가 될 것이고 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는데 그것이 독이 되지 않고 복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의 도구로 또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도 이 암논이나 이 압살롬처럼 우리의 죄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정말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게 해달라고, 미움이 오히려 독이 되지 않고 우리에게 그 용서하는 은혜, 또 하나님 앞에 또 위로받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에게 있는 그런 은사나 재능이 독이 되지 않고 남을 유익하게 하는 것이 되어서 나도 좋고 사람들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복을 우리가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인데요. 선교사님들 위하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많은 은혜들을 통하여 그 땅에 모든 유익을 끼치고 또 그 유익으로 인하여 복음이 전해지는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루를 살아가려 합니다.
암논이 너무나 아, 뻔뻔하게 자기가 죄를 지었어도 용서 한번 구하지 않고 죄책감 한번 가지지 않고 살았습니다. 압살롬은 그것을 또 그 미움을 품고 살아서 독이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스스로 그 죽음의 길로 걸어갔던 모습을 보면 참 어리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런 어리석은 모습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독을 품으면, 미움을 품으면 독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용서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가 위로받게 하여 주셔서 나에게 있는 독은 하나님에게 해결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이 있을 줄 압니다. 이것을 악하게 쓰면 독이 되는데 하나님이 그것을 선하게 사람들을 유익하게 쓰므로 나에게도 은혜가 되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전도의 날, 아, 오늘 하나님 우리 선교사를 위한 기도의 날입니다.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어, 그 선교사님들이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주신 많은 재능과 많은 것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런 복된 아, 그런 열매들 다 맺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